그래서 아이들한테 김치를 먹이게끔 김치하고 친하게 만들기 위해서 처음에는 과일로 여기다 젓갈도 들어갔고 다 들어갔어요.
어.
예. 그래서 이제 젓갈향이 사과 향에 묻히면 아이들이 거부감 없이 먹다가 먹다가 젓갈 맛이 익숙해져서 다른 김치도 잘 먹게 하려고 좀 꼬시려고 그랬어요.
아니 근데 사과가
예.
사과 맛이. 이거 위에가 뭐 뭐 뭐, 뭐,
이거 그냥 드셔도 돼요. 이거는.
어머, 그냥 사과네.
아니 저도 제 딸이 다섯 살인데 김치를 자꾸 안 먹으려고 그래서 그 엄마 아빠도 한번 먹어볼게요.
예, 저도 맞아요.
네.
아, 우리 어머니가 지금 김치를 안 드시려고 그래가지고. 아, 우리 엄마가 지금 김치를 안 드시려고.
연세가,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동치미의 맛도 약간 느껴지면서 음. 시원하네요.
아, 선생님이 진짜 대박 대박 대박.
야, 이거
와, 진짜.
호동 씨는 아직 드시면 안 돼요.
아직?
호동 씨 애기가 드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김치를 맨 처음 시작하는.
제가 먹으면 큰일 나요?
그러기에는 너무 컸지요.
자,
안 들려, 안 들려.
다음 김치.
마지막입니다. 해물 해물 보김치.
보김치.
해물 보김치.
근데 너무 예쁘게 쌓여져 있는데 이 안에는 뭔가 신비로운 게 또 들어있을 것 같아요.
어, 그 안에 뭐가 있을까요?
아니 안 그래도 진짜 이렇게 하나하나 싼 거
아니, 미나리를 일단
선물 포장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어머 어머.
예, 예.
뭐야? 예. 그렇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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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예.
야, 야, 야.
예.
아유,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머, 어머.
전복, 문어.
선물 세트 같아, 선물 세트.
굴, 문어, 예, 오징어, 오, 오징어도 들어가고요.
뭐 은행, 잣, 대추, 오징어.
네네네, 새우도 들어가고.
그리고 어떻게 먹어 이게 막
아.
맛이 예술이에요.
이게 그거
네.
정말 잔인한 맛이겠네요.
네. 이제 다른 김치들은 그래도 재료만 있으면 쉽게 담글 수 있는데 이 해물보김치는 워낙 과정이 복잡하기 때문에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 자체가 또 반찬 아니고 요리니까.
요리니까.
예.
오, 재료가 진짜 많네요.
네. 이건 문어고요. 문어는 살짝 데쳤어요.
문어 살짝 데쳤고요.
네. 그다음에 이건 생굴이에요.
어.
이건 작은 생굴. 이건 오징어. 그다음에 낙지, 새우, 전복이에요. 그다음에 이거 굴이고요. 자, 미나리고요.
어, 미나리.
이건 쪽파고요.
아.
밤이에요.
어, 생굴도 들어가네요. 편 쓴 거.
밤이고요. 잣이고요.
네네.
그다음에 찹쌀풀이 좀 들어가줘요.
어.
찹쌀풀도 좀 들어가고요.
확실히 한국인의 입맛은 저 레시피가 아닌가 손맛 대충 대충 넣어야 이게.
네, 어머니께서.
새우젓으로 약간.
아.
지금 예, 그램수 맞춰가지고 넣는 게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거를 싸주는데요. 자, 이게 미나리를 살짝 데쳐가지고 끈을 만들었고요.
네.
아, 그, 그 종지에다가.
아.
야, 확실히 아이디어네.
숨을, 숨을 죽여야
아.
네, 자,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이걸 채워줘요.
밑에를 좀 겹쳐서.
이제 속을 넣어요.
채우는구나, 속을. 만두처럼 맞죠?
네.
얘를 쫙.
그다음에 여기 이파리 하나로 여기를 또 덮어주세요.
더 싸나요? 아.
아, 위.
그러니까
아, 근데 같이 똑같이 해도 모양이 조금씩 지금
그래,
선생님.
그러니까 틀리네.
전문가하고 비전문가의 어떤.
그죠?
이야, 너무 이쁘다.
선생님, 카메라 감독님, 이거, 이거 짝 찍어주면서 선생님도 들어보세요.
야.
이거 손 위에 혜리 씨랑.
야, 진짜 하나는
이게 디테일이 좀 차이가 나죠, 확실히.
야.
자체 싸는 거랑 틀리다.
진짜 선생님은 고이 고이 접었다면 여기는
네.
우리 지은 씨도 들어보세요. 예.
그릇이 예쁘니까 참.
그다음에 저 국물 주세요. 이 국물 김치거든요.
선생님, 이 국물은 뭐예요?
이 국물 어떻게 만들어요?
어떻게 만든 거예요?
이거는 이제 마늘, 생강, 다시마, 육수, 뭐 젓갈 이런 거 넣고요. 간을 맞춰요.
네.
해물포.
아, 해물포.
자, 해물포 도전하실 분.
해물포, 해물포. 비원에이포.
아, 맛있겠다, 이거.
이거 칼국수 한번 먹고요.
야, 와, 저걸.
자, 아우
어.
그리고 바로.
꽃미남이다, 꽃미남이야.
아.
너무 예뻐요. 아이고 예뻐라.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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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야, 노래 한번 불러줘요.
음.
먹고.
와, 진짜 맛있다. 나 잠시만요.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로?
네, 진짜 맛있어.
네.
야, 이거 진짜 탐난다. 어머, 어머, 어머.
참 진짜 너무 다양한 재료가 많이 들어가가지고 정성이 정말, 예, 정말
김치는 정성인 것 같아요.
네.
정성이 하나하나 다 담긴.
고맙습니다.
이야.
오늘 그 십이월에 김치가 유네스코 문화유산에 등재될 예정이라고 어, 하는데요.
네. 오, 야, 다행이다.
이 모든 것이 오늘의 우리 선생님처럼 우리 전통 음식을 보존하고 또 사랑하는 마음들이 모여내서 이뤄낼 수 있는 이 결과물이 아닌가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선생님에게 김치란 무엇입니까?
제 나머지 인생이고요. 늘 김치는 어머니고 밥은 아버지예요. 쌀은. 근데 저희 어머니 하도 뭘 하시고 밤에 밤새 바느질 하시고 그래서 나는 나중에 크면 어머니처럼 안 살 거야. 난 편하게 살 거야 했거든요. 그런데 한술 더 떠요.